1997년 1월 3일 밤 10시 50분 경기도 화성 서신면 궁평리에 위치한 육군 제51보병사단 해안초소 위병소 후문에 전투복에 소령 계급장을 단 남자가 나타났다. 남자는 자신을 얼마 전에 수도군단으로 새로 전입온 백소령이라고 소개한다. 백소령은 해안초소 지형 숙지 및 순찰을 하러 왔다고 했다. 수하를 거는 초병들에게 암구호를 잊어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암구호까지 알아낸 뒤 해안초소로 걸어 들어갔다. 해안초소에 들어간 백소령은 당시 근무 중이던 남소희에게 자신이 최근 수도군단으로 전입왔고 해당 초소 주변이 간첩이 자주 출몰하는 곳이라 지형 숙지를 위해 왔다고 말했다. 당시 소초장이자 당직 근무 중이었던 남소희는 30분 동안 백소령에게 소초 현황 및 경계지역에 대한 브리핑을 실시했다. 게다가 인삼차까지 대접했다고 한다. 군필자들은 잘 알듯이 상급 부대에서 순찰을 나오면 작전 현황을 소초장 혹은 당직사관이 브리핑하는 게 가장 기본 중의 기본이다. 백소령은 중대 행정보급관 도상사의 안부를 묻거나 특정 초소나 포구의 위치까지 묻는 등 부대에 관련한 다양한 정보를 이용해 의심을 차단했다. 백소령은 작전지역 순찰을 직접 돌아보고 싶다며 간첩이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니 총과 실탄을 빌려달라고 했다. 남소희는 부소초장 이중사의 소총 K2 한 자루와 탄창 2개 30발을 꺼내 백소령에게 건넸다. 당시는 1997년이니 이제 막 임관한 소위에게 소령이 총을 달라고 하면 누구라도 거절하기 힘들 것으로 보인다. 남소희는 순찰을 동행하며 함께 수행하겠다고 여러 차례 말을 했으나 백소령은 이 지역에 대해선 내가 잘 알고 있으니 혼자 돌겠다고 남소희를 극구 만류했다. 마침내 백소령은 11시 50분 초소에서 나와 프라이드 차량을 타고 유유히 사라졌다. 당시 남소희는 백소령이라는 인간이 총기 탈취범인지는 모르고 운 나쁘게 내 근무 때 상급 부대에서 불시 순찰을 나왔구나 정도로 생각했다. 이후 2시간 뒤 1월 4일 새벽 1시 30분 중대장이 순찰을 위해 소초에 들렀을 때 남소희는 군단에서 백소령이 불시 순찰을 나왔으며 직접 작전지역을 순찰하겠다고 총과 실탄을 가지고 나갔다고 보고했고, 이에 수상함을 느낀 중대장은 인근 초소마다 백소령이 순찰 용무로 방문했냐고 물어봤다. 하지만 인접 해안 초소에서 백소령을 본 초소는 한 개도 없다고 회신이 오자 중대장은 급히 군단에 상황을 보고했다. 군단 상황실에서도 백소령이라는 사람을 내려보낸 적이 없다는 회신이 왔다. 또 백소령은 수도군단은 아니지만 실제로 특전사에서 근무하는 장교였다. 진짜 백소령은 사건 당시 자신의 이수지역 내에 자가에서 취침 중이었으며 해안초소에 방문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확인됐다. 육군 본부를 비롯한 군 당국에는 비상이 걸렸다. 새벽 2시 10분 5분 대기조가 출동해 초소 인근을 수색하고 새벽 3시 진돗개 하나가 발령됐다.
전 군, 경찰까지 동원돼 검문 검색과 수사를 했으나 백소령은 이미 자취를 감춘 뒤였다. 육군, 해군, 경찰이 합세해 합동수사본부를 설치하는 등 적극적인 범인 검거 작전에 나섰다. 화성경찰서는 몽타주를 만들어 배포했고 경찰청은 보안과 형사들을 급파했다. 경기 전역과 서울까지 검문 검색 및 수사를 넓히고 부대 내부 사정에 대해 알고 있던 점을 고려해 간부 및 병사 전역자들까지 샅샅이 조사했지만 백소령의 행방을 찾을 순 없었다. 결국 총기를 넘겨준 남소희는 구속되었고 지휘선상에 있던 상관 및 연대장급까지 화를 면할 순 없었다. 현재까지도 백소령의 행방은 밝혀지지 않고 있다. 그렇다면 대체 왜 가짜 백소령은 총기를 탈취했을까? 이에 대해선 두 가지 가설이 있다. 첫 번째, 해당 부대 전역자. 작전 지역에 대한 지식부터 중대 행정보급관 도상사의 신상까지 아는 것으로 봐서 전역자 중에 한 명이라는 가설이다. 하지만 군경은 1980년도부터 1997년까지 전역한 간부 및 용사 총 560여 명을 직접 조사했고 일일이 남소희와 대면시켜 확인 절차까지 했다. 그러므로 해당 부대 전역자의 소행이라는 가설은 신빙성이 떨어진다. 두 번째, 간첩설. 현재까지 가장 유력한 설이다. 북한은 과거에도 특작부대들을 국군으로 위장시키기 위해 M16 소총을 북한에 반입해 복제품을 만든 적이 있었고, 실제로 백소령 사건이 일어나기 1년 전 1996년 강릉 무장공비 침투 사건 때 공비들은 M16 복제품을 휴대하고 있었다. 또한 간첩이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다라는 말도 백소령의 입에서 나왔다. 부대 내 행보관 도상사의 신상을 알고 있는 건 아마 고정 간첩의 도움을 받았을 것으로 보인다. 즉 K2 소총을 탈취해 북으로 가져가 복제하기 위해 남파 간첩을 보냈다는 게 현재 가장 유력한 설이다. 하지만 이 가설 또한 허점이 있는데, 일단 국군의 제식 소총이 M16에서 K2로 바뀐 것은 1985년부터였다. 또한 정보기관에서는 백소령 사건이 일어나기 전부터 북한이 K2 소총에 대한 어느 정도 선의 카피는 완료했다는 분석이 있다. 2021년 현재까지 행방이 묘연한 백소령과 K2 한정, 그리고 실탄 30발. 과연 백소령은 대체 누구였을까?